이게 무슨 혁신기업이에요? 네? 시장 질서 교란하는 게 혁신입니까? 불평등 심화시키는 게 혁신이에요? 어? 알고리즘 앞세워가지고 노동자 인권 착취하고 약탈하는 게 혁신입니까?
전체 택시가 25만 대가 택시를 운행하는데 어떻게 10%가 안 되는 카카오 택시를 국정감사에서 수수료 낮춰달라고 얘기하는 자체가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90%는 뭡니까? 10%만 택시기사고 90%는 택시기사가 아니라는 얘기 아니에요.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예요.
류긍선 대표님 좀 나오세요. 지금 카카오그룹은 지금 계열사가 128개고요. 2017년 대비 5년 만에 2배로 팽창해서 지금 굉장히 거대 기업이 됐습니다. 90여 건의 인수합병이 있는 동안에 공정위에 규제 한 번도 안 받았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뭘로 확장했나 보니까 금융 서비스부터 퀵 서비스, 꽃배달, 택시 호출은 물론이고 미용실과 네일샵, 스크린 골프장까지 골목상권 곳곳으로 문어발 확장, 진해발 확장을 했습니다. 이 카카오 그룹이 혁신기업이 맞습니까? 혁신기업 맞아요? 말씀해 보세요.
플랫폼을 통한, 예, 죄송합니다.
좀 크게 말씀하세요. 네.
플랫폼을 통한 혁신을 위한 노력이었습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회적 어떤 기대감과 책임을 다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카카오 공화국 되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렇지 않고 공급자와 사용자들,
지난 10년 동안에 이 자리에 있는 국민의힘 민주당 정부 창조경제, 혁신경제라는 이름으로 4차 산업혁명이 무슨 장밋빛 미래를 가져올 것처럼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IT 플랫폼 사업에 대한 규제 풀고 예외 특혜 다 인정해주고 그 정치권에 힘입어서 여러분들이 디지털 플랫폼 기업들이 벤처기업의 테두리를 넘어서서 거대 기업으로 좀 성장했잖아요.
이거 말 잘하네.
그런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예요? 예? 플랫폼 넘어서 문어발 확장으로 독과점 추구하고 골목 시장을 혁신적으로 잠식하고 알고리즘 앞세워서 노동 착취하고, 예? 지금 신재벌이 돼가고 있어요. 이런 시민들의 질타에 대해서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어?
이번을 계기로 사실 저희가 이런 우려들을 낳았던 것에 대해서 깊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다는 말이에요. 반성 말고 대안을 이야기해 보세요. 어떻게 논의하고 있는지.
지금 업계 관계자분들과 논의 테이블을 만들고 그 안에서 상생할 수 있는 노력들을 찾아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 업계 그리고 대리업계 기타 저희와 관계되어 있는 공급자분들 그리고 사용자, 소비자 여러분과
예, 그런 얘기는 좀 필요 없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요. 혁신의 탈을 쓰고 지금 괴물이 돼가는 디지털 플랫폼 공영 독과점을 근본적으로 막기 위해서 국회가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 디지털 플랫폼 기업 독점 방지법 제정하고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규제를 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카카오그룹 산하의 카카오모빌리티가 시장 지배적인 지위를 남용해서 갑질 횡포를 하는 바람에 업계에서 지금 큰 비판을 받고 있어요. 조금 전에 우리 기사님도 나와서 말씀하셨는데. 응? 우선 아까 우리 박원섭 기사님이 말씀하신 멤버십 요금 월 39,000원 이거 폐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택시 업계랑 논의해서
아니, 택시업계는 폐지를 요구하는데 왜 39,000원을 받습니까?
저희가
아니, 말씀해 보세요. 어떻게 하실 건지.
사실 좀 더 많은 요금을 저희가 절반 이하로 줄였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약탈적인 가격 정책으로 시장을 다 독점한 다음에 지금 횡포 부리는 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이 처음에 카카오티 어떻게 했어요? 택시 호출 서비스 이제까지 무료로 운영하고 그래서 90% 시장 점유율을 장악해가지고 압도적인 지배사업자가 되니까 경쟁자가 사라지니까 이제는 다양한 수수료 체계 만들어가지고 약탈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예? 아니, 말씀해 보세요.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이용자들한테는 스마트콜로 덮어씌우고 택시기사들에게는 프로 멤버십으로 들게 해서 가격 부과하고 이게 독과점행위지 뭐예요 이게? 예? 시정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예, 업계와 정말 마음을 열고 논의해서
당신네들 마음대로 하고서 뭘 이제 협의한다고 그래요. 잘못됐으면 바로 잡아야지.
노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2019년부터 가맹택시 사업이 새롭게 만들어지면서 카카오가 9개 택시 업체를 인수해서 카카오티 블루라는 가맹 사업을 직접 운영했어요. 카카오 모빌리티는 택시 호출 플랫폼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건 심판이에요. 근데 이 위에서 서비스하는 택시 가맹 사업이라는 선수 역할도 동시에 하려고 해요. 심판이나 선수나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미국에서 유럽에서 다 이거 지금 규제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을 하시든지 선수를 하시든지 선수하고 심판이 같은 역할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이게 공정한 시장 질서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어? 그 다음에 카카오 콜 몰아주기 사실 아니에요? 아닙니까? 말씀해 보세요, 이 자리에서.
저희가 배차 로직상 가맹과 비가맹 택시를 구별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아, 그런 거짓말 하지 마세요. 내가 여기 그 자료 좀 한번 띄워줘 보세요. 서울시에서 받은 자료 보니까 지금 이게 처음으로 아마 나온 자료 같은데요. 카카오 직영택시 9개에서 728대, 그리고 그 외 기타 택시 17,612대 영업 현황을 분석해 봤어요. 어? 그동안 제기된 콜 몰아주기 의혹은 결과로서 사실로 드러났어요. 한번 보세요. 대당 월평균 수입이 카카오 가맹 택시는 812만 원, 그 외 택시는 554만 원, 257만 원 차이가 나요. 네? 그리고 올 8월까지는 보니까 월 평균 수입 차이가 260만 원으로 계속 확대되고 있어요. 월 평균 영업 건수도 작년 기준으로 카카오는 766건, 기타 회사는 570건이에요. 그리고 올 8월까지는 218건으로 차이가 확대가 되고 있어요. 응? 이게 서울시 법인택시 중에 4,575대가 카카오 티블루라는 걸 감안하면은 이 차이는 최소 차이라고 봅니다. 응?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제가 자료를 구체적으로 지금 확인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몇 분 때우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게 안 될 겁니다. 예?
예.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예, 말씀하신 자료 저희가 확인하고 예, 미비한 부분이 있다면 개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 소리는 뭐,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카카오 모빌리티가 대리운전 시장까지 잠식했어요. 예? 대리운전 시장에서 손 떼세요. 택시 콜 시장만 하세요. 하나만. 이게 독과점이 아니고 뭐예요 도대체? 예? 그리고 대리운전기사들 노동자로 인정하고 행정소송 취하세요. 교섭에도 응하시고.
예, 그건 어제 저희가 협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카오 이 불공정 독점 방지책을 이 국회에서 이번 국정감사위에 마련해야 된다고. 응? 정부에서 혁신기업이라고 온갖 특혜 다 받고 그래놓고서 지금 온갖 나쁜 일 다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혁신기업이에요? 예? 시장 질서 교란하는 게 혁신입니까? 불평등 심화시키는 게 혁신이에요? 어? 알고리즘 앞세워가지고 노동자 인권 착취하고 약탈하는 게 혁신입니까? 말씀해 보세요.
이런 플랫폼 기업의 규칙을 플랫폼 기업에 맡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국회에서 만들어야 합니다. 들어가세요.
택시 호출 시장의 80%를 차지하고 있고 전국 택시기사의 90%가 카카오티에 가입하고 있어 사실상 독과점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카카오모빌리티 매출도 2019년 1,048억에서 2020년에는 무려 2,800억으로 급성장했습니다. 적어도 택시업계에서 대한민국은 카카오의 나라가 됐으며 경쟁업체의 출연도 사실상 불가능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카카오와 택시업계 간 수수료 갈등, 배차 알고리즘 공방, 그리고 가맹택시와 비가맹택시 간 배차 성공률 갈등, 카카오와 대리기사 간 갈등 등, 그리고 콜 몰아주기 같은 복합적인 갈등이 카카오모빌리티 출범 이후 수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3년 전에는 카카오택시 대리운전 시장, 그리고 대리운전 시장 침해를 반대하는 3명의 택시기사가 분신을 시도하는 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 김범수 의장이 국감장에서 사회적 책임과 상생 방안을 내비쳤지만 택시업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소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번 국감을 계기로 카카오 측이 발상의 대전환을 통해서 택시업계가 요구하는 사항을 합리적으로 수용하기를 기대합니다. 참고인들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나오시겠습니까? 예, 앞으로 나와주시죠. 네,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보면 택시기사들의 굉장히 불만이 가맹기사의 배차 성공률은 78.5%지만 비가맹기사의 배차 성공률은 4.5%로 굉장히 낮아서 인위적인 몰아주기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카카오티 입장에서는 인위적인 몰아주기는 없고 비가맹 택시기사들의 의도적인 호출 거절이라든가 승차 거부로 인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카카오는 이 내용을 갖고 기망하는 겁니다. 카카오는 택시업계에 들어오실 때 모든 걸 우리의 편익을 위해서 공조를 하면서 카카오를 상생하면서 우리 택시업계에 와서 선천을 했습니다. 그러나 2019년부터 카카오가 승객 유치가 끝나고 난 뒤부터 카카오는 갑질로 인해서 너희들 우리 콜을 받으면 돈을 내라. 돈을 안 내면 콜을 받지 마라. 이렇게 갑질하고 있는 게 카카오입니다.
이 카카오에서 가장 문제된 부분은 지금 여기 계시는 의원님들도 계시지만은 수수료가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불공정 배차, 콜 몰아주기입니다. 콜을 몰아줘야지만 카카오에서는 수익 구조를 올리기 때문에 콜을 몰아줘서 그 수입을 몰아서 올리고 나면은 그 수익 구조로 해서 카카오에서는 거기에서 갑질로 해가지고 기사들한테 3.3%를 띄는 게 아니라 지금은 5%가 넘었습니다. 5월달부터 5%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사들한테 갑질로 해서 수수료를 띄면은 이 책임을 누가 지겠습니까?
전체 매출 20% 중에 16.7%를 지원하고 실제 3.3% 아니고요?
15%, 14.9%로 돌려줍니다. 지금 5월달부터 3.3%가 아니라 5%대로 인상을 했습니다.
5%인데요. 그러면 그게 실제 얼마나 부담이 되십니까?
카카오는. 부담이요?
네.
엄청 됩니다. 되는 정도가 아니에요. 코로나 인해서 승객이 떨어진 상황에서 정부에서 발표한 여객운수법 개정안, 편파적인 여객운수법을 개정해서 그 와중에 대기업의 카카오가 있는 콜도 다 몰아가지고 가니까 비가맹 택시들은 너무 하루하루 살기가 고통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이고 모든 여기 계시는 의원님들이고 가장 문제는 국토부에서 법 개정을 편파적으로 법을 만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고인, 그리고 프로 멤버십 완전한 폐지는 왜 주장하는 것인지 좀 얘기해 주십시오.
예, 카카오의 진화된 상업 전략입니다. 왜 가맹 택시를 수수료를 받고 비가맹 택시의 수수료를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 비가맹 택시의 수수료를 받을 때 명분이 없어가지고 비가맹 멤버십이라는 걸 제도를 세탁을 해서 비가맹 택시한테 39,000원이라는 돈을 받으려는 술책입니다.
그 프로 멤버십을 이용하면 사실 좋은 점도 있긴 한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39,000원도 부당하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왜 39,000원이 부당하냐면요. 대기업이 들어와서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카카오를 가입하는데 그 많은 사람이 소수의 인원이 가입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가입하는 게 그 수익은 상당히 많은 금액이 나올 거예요. 이번 국정감사에서 아쉬운 부분이 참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전체 택시가 25만 대가 택시를 운행하는데 어떻게 10%도 안 되는 카카오 택시를 국정감사에서 수수료를 낮춰달라고 얘기하는 자체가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90%는 뭡니까? 10%만 택시기사고 90%는 택시기사가 아니라는 얘기 아니에요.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이 시정해 주시고 우리 택시들도 살 수 있게끔.
알겠습니다. 또 다음 의원님들 질의하실 테니까.
예.
주십시오. 멀리서 오셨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매출이 어떻습니까? 많이 힘드시죠?
예, 많이 힘듭니다.
카카오에서 상생안을 냈습니다만 택시 업계에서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예.
언론에 보도된 내용만으로 국민이 내용을 이해하기 힘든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카카오 수수 체계 문제점, 콜 몰아주기 문제, 실제 체감하시는 현장을 국민들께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1분 정도 시간에서 제가 적어온 거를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토위 국회의원님, 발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카카오콜의 문제점은 며칠간 진행된 국정감사와 오늘 이 자리의 의원님 질의에서 대부분 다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택시업계 의견을 포괄적으로 몇 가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카카오 김범수 씨가 국정감사장 여러 상임위에 출석해서 플랫폼 생태계가 어느 정도 안정되고 이용자들이 늘어나면 비용이 낮아진다고 이야기합니다. 택시 승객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콜 승객 90%를 독점하고도 아직도 플랫폼 생태계가 안정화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카카오가 수금 본색을 드러낸 것입니다. 현재 티블루와 멤버십에서 거둬들이는 돈은 한 달에 얼마입니까? 카카오콜 한 콜 배차에 들어간 원가는 도대체 얼마입니까? 택시 승객 90% 독점하고도 적자라면 택시콜에서 철수하든지 운영권을 택시업계에 넘기면 됩니다. 카카오가 전국에 있던 100여 개 택시업계 콜 골목시장도 초토화시킨 장본인 아닙니까? 당신들이 내세운 이용료 없는 공짜 마케팅으로 택시 종사자들은 사기를 당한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마약 장사와 같습니다. 공짜로 약 주고 중독되면 돈 내라고 돈 안 내면 약 안 준다는 그와 똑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택시 종사자들은 카카오 공화국, 카카오 독재 시대에 하루도 버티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